오늘 드디어 중간 점검인데 자신 있어?
가자!
아주 자신이 지금 넘쳐가지고 난 더 불안한 것 같아요. 지금까지 진짜 열심히 달려왔잖아. 이렇게 중간 점검 왔던 소감이 어때?
공복 체중도 많이 줄고 이게 거울 볼 때 뱃살도 좀 많이 빠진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
호쌤 실제로 김쌤한테 공복 체중 보낼 때 지금 정말 정말 많이 줄어든 상태고요. 김쌤도 이렇게 일주일 딱 중간 점검 기다릴 때 정말 걱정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좋은 결과 나왔으면 좋겠다 걱정 많이 했는데 바로 중간 점검 인바디 측정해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가자!
호쌤 중간 점검 결과가 나왔는데요. 아, 대단합니다. 여기 위에 지금 화면 보이시죠? 여기 위에 화면 보이시죠? 호쌤 지금 체중이 103.2kg가 나왔어요. 처음 시작했을 때 109.7kg였는데요. 점점 살이 빠지더니 오늘 중간 점검에 103.2kg가 나와서 총 6.5kg가 줄었어요. 6.5kg. 믿겨져?
대단하군요.
이게 우리 형이 만들어낸 기적인데 반응이 너무 당황스럽지만 우리 구독자분들 이쁘게 봐주시고요. 욕하시고 싶은 분들은 댓글에 욕 남겨주셔도 됩니다. 자, 6.7kg 빠졌고요. 호쌤 지금 지방도 너무너무 잘 빠지고 있고, 일단 형이 살이 좀 많이 쪘었다 버릇하니까 이게 빠진 속도 가속도가 있거든요. 체중이 좀 덜 나가시는 분들은 호쌤보다 느릴 수 있다는 것만 기억해 주시고요. 후형이 사실 구독자분들 앞에서 이렇게 얼굴 공개하고 체중 빼는데 살이 안 빠지면 어떨까 엄청 고민했어요. 그쵸?
많이 했죠.
엄청 막 마음고생 많이 했는데 어때요? 이렇게 해보니까 빠지죠?
네, 좀 많이 열심히 하니까 살이 많이 빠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김쌤이 늘 형한테 말해줬던 게 노력하는 만큼 어떻게 된다?
빠진다.
맞아요. <laughs> 빠진다. 정말 형이 6주 동안 김쌤 믿고 잘 따라와줘서 이런 결과가 있었던 것 같고요. 저희 여기서 멈추지 않고 한 번 더 남은 기간 동안 우리 달려갈 건데, 후쌤이 오늘 김쌤한테 지난주에 통풍 때문에 주말에 운동을 다 못했죠.
네, 못했습니다.
근데 통풍에 대한 통증이 왔다는 거에 집중할 게 아니라 후쌤이 김쌤한테 되게 기분 좋은 말을 했어요. 그전에는 운동 전에는 통풍이 일주일마다 통증이 찾아왔다고 했어요. 그쵸?
네.
근데 이번에 얼마 만에 왔죠?
한 달 좀 넘어서 왔습니다.
이 통증의 주기 또한 우리가 운동을 시작하면서 일주일마다 아팠던 게 이제 한 달 얼마?
한 달이요.
한 달 만에 이제 통증이 찾아온 거죠. 그러니까 4배로 이 통증의 주기가 늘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형이 운동하니까 단순히 살이 빠져서 좋은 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통증 주기가 늘면서 건강이 회복되고 있는 걸 보면서 기분이 굉장히 좋다고 말했고, 김쌤은 거기서 또 한번 정말 정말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형 진짜 너무 잘하고 있고 우리 남은 기간도 구독자분들 앞에서 더 열심히 하겠다고 약속 한번 해줘.
화이팅!
화이팅밖에 못해요. 화이팅밖에. <laughs> 자, 우리 구독자분들도 후쌤 도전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끝까지 응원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운동 시작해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형 가자!
가자!
원래 밖에서 야외 운동을 하려고 했는데요. 너무 날씨가 춥다 보니까 실내 운동을 함께 진행했습니다. 형이 지금 이제 살이 본격적으로 빠지면서 배고픔이 극대화될 시기인데요. 다음 주부터 이제 식단 관리 강도도 올라가고 운동 강도 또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형의 심리 상태를 한번 알아보고요. 형이 그 초심을 잃지 않고 쭉 이어나갈 수 있도록 심리적인 케어까지 김쌤이 해줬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운동하면서 이제 좀 재밌는 얘기도 많이 하고 형도 되게 유익한 시간이 되었을 것 같아요.
돌아버리겠네요 진짜. 맨날 운동할 때마다 말이 왜 이렇게 많은지 점점 스트레스도 이것도 스트레스입니다. 왜?
이거 누구야?
이것도 아닌데?
이거 딱 봐도 형이구만. 이거 어디야?
이거 어?
이거 딱 봐도 형인데 고기 먹고 있구만.
<laughs> 나 아닌데?
이거 뭐야?
아, 이게 사실은 친구랑 나 중간 점검도 잘 받고 해서 친구가 고기 좀 먹자고 그래서 잠깐 먹은 건데 이 사진이 왜 여기지?
형 이빨 두 개 뽑아줘? <laughs> 아니, 중간 점검이 잘 됐으면 더 열심히 해야지. 지금 고기 먹고 있으면 어떡하자는 거야. 지금 무슨 생각이야? 무슨 생각으로 먹었어?
살짝 먹은 거야.
아, 나 진짜 지금 촬영만 아니었으면 지금 험한 말 많이 나왔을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래도 행복하게 먹은 것 같아요. 행복했어, 고기 먹는 동안? 아니, 됐고, 김쌤, 우리 후쌤이 지금까지 중간 점검 너무 열심히 해왔기 때문에 지금 촬영만 아니면 이빨을 두 개 정도 뽑고 싶은데 다 참고 오늘은 체중 측정도 안 할 거예요. 혼내지 않을 거고, 대신에 혼내지 않을 테니까 남은 기간 이런 일 다시 만들지 말자. 약속?
약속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 한마디 하고 우리 바로 운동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갑시다.
어디 고깃집?
김쌤이 제가 살도 잘 빠지고 열심히 하니까 이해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아, 저는 진짜 이게 방송이 아니었으면요, 형 이빨 두 개 정도 뽑았을 것 같아요. 이제 우리 1.4kg만 더 빼면 몸무게 두 자릿수 진입이야. 기분이 어때?
배고파.
기분이 배고플 수가 있어?
너가 다이어트 한 사람이면 마음을 알아?
벌써 저희 형이 지금 다이어터가 다 됐는데요. 이제 살이 좀 빠지면서 약간 배고픔 때문에 예민해지고 있는 것 같은데 김쌤은 너무 귀엽고 보기가 좋습니다. 이번 한 주도 화이팅해서 진짜 이제 두 자릿수 얼마 안 남았거든요. 두 자릿수 갈 때까지 화이팅할 수 있지.
응.
<laughs> 좀 웃으면서. 그럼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하고 한번 달려가 볼게. 하나 둘 셋 화이팅!
이제 진짜 1kg만 더 빼면 두 자릿수인데 기분이 어떠세요?
신기해요. 제가 살을 이렇게 뺄 줄 몰랐는데 김쌤이 시키는 대로 하니까 살도 많이 빠지는 것 같아서 기분이 많이 좋습니다.
형이 지금 안 보이는 곳에서 얼마나 노력하고 있는지 난 잘 알아. 그래서 형의 그 노력이 헛되지 않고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내가 옆에서 진짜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서포트 할 테니까 우리 끝까지 정말 화이팅 하자. 화이팅!
다시?
이거 녹음 됐으니까 NG로 쓸게.
<laughs> 안 돼.
형 욕하는 거. 한 번만 더 해보자. <laughs> 기분이 배고플 수가 있어? 그냥 배고파 이렇게. <laughs> 아유, 애야 뭐야, 말 다 알려줘야 돼. 핸드폰 이거 개념 있는 거야 지금? <laughs> 일하는데.